뭐.
아침에만 잠깐 보내는 거야.
내 시간이잖아. 9시에서 10시는 괜찮은데, 1시까지 해.
아침 시간 어차피 금방 가.
왜 화금 가는 거야?
월화수목금.
안 돼! 늦게 오면 어떡해. 그래도 1호랑 앉지도 못해. 내 1호랑 이수만 하잖아. 내 엄마를 제일 좋아하잖아.
엄마도 얘 좋아해.
근데 왜 보내는데?
야, 누가 보내면 고아원에 보낸 줄 알겠다.
유치원 보내지 마.
이로야, 집에 가서 친구랑 잠깐 놀고 올래?
바바 싫어하잖아. 나만 보고 그 친구들이랑 안 논다고 그랬잖아.
아, 쟤도 자기 친구들하고 좀 놀 수 있어야지.
그리고 쟤는 너무 과격해. 그리고 쟤는 이래랑 나- 이래랑 거의 나이 똑같아 보이는 사람도 있고 수준도 안 맞는데 어떻게 놀아. 봐봐, 그 말부터 한다면 계속 울잖아. 이러고 보내지 마. 쟤는 친구들이랑 절대 안 놀아. 나도 그때 친구들 있었는데 울어서 쫓겨났잖아. 어차피 이러도 쫓겨날 거야.
이로 안 쫓겨나.
나 울어서 쫓겨났으니까 이러도 쫓겨난다고. 이수야.
왜?
엄마가 1호 유치원 보냈는데.
나?
2호. 그러면 아침에 한 번도 못 봐.
이래야 이로 유치원 보낸대. 아침에 한 번도 못 본대.
봐봐, 이수랑 이래 보고 싶어 하잖아.
안 돼. 안 돼.
봐봐, 안 돼.
안 돼. 안 돼.
안 돼.
안 돼, 절대. 아, 유치원 보내지 마.
알겠지?
아침에만 너네 공부할 때만 잠깐만.
안 돼!
안 돼. 유치원 가지 마, 너. 누나한테만 있어.
딩가 딩가 도 딩가 딩가 딩.
가지 마. 아니, 쫓겨나, 이러.
뭘 쫓겨나.
너 오니까.
야,